오늘은 부산의 2024년 모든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며 마피로 나온 매물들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부산의 입주 물량은 약 1만 4천 세대로 적정 수요량인 1만 7천 세대보다 3천 세대가 적은 규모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대부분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었고 일부 단지에서 무피 매물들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입주 지정기간이 남아있는 만큼 하락폭이 큰 매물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심지어 인기 단지의 경우 손피 즉 매도자가 실제로 받게 되는 금액을 프리미엄으로 요구하여 매수자가 양도세를 대신 납부하는 매도자 우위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24년 입주 아파트들은 시세 하락폭이 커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다만 마피 매물이 나오고 있는 단지들은 일반적인 아파트라 보기에는 단지 규모가 작거나 층수가 낮은 것들이 다소 있었습니다. 그럼 부산의 2024년 입주 아파트 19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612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1천만원, 8월 1천만원, 9월 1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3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1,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40만원, 프리미엄 1,000만원, 총 매매가 5억 3,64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6회차만 이자가 있고 1회차부터 5회차까지는 무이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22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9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3,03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0만원, 프리미엄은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5억 5,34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부산 범천 21블럭 LH센트럴힐입니다. 세대수는 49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전매 제한 3년이 적용되는 공공분양 단지이므로 매물은 없으므로 분양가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9타입이 분양가 2억 3천만원에서 2억 6,500만원 수준이며 74타입이 2억 9,300만원에서 3억 2,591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500만원에서 700만원 사이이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스마트시티입니다. 세대수는 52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저층 남동향 84B타입 매물이 4억 7,890만원, 발코니 확장비 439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 4억 8,329만원이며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코아더시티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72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사실 세대수가 100세대도 안 되어 아파트라고 하기도 애매한 단지입니다. 또한 오피스텔 세대수가 더 많은 곳이며 분양가도 높다는 인식이 많아 내년 입주 시기가 다가올수록 마피 수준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2천만원, 8월 무피, 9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변동 없고 8월 대비 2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동 15층 남서향 68타입 매물이 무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9,240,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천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50%에 대한 이자 약 2천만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전동에 위치한 서면동원 시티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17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마이너스 1,230만원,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일반 아파트와는 다른 형태입니다. 현재 무피 매물이 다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신화아니엘의 비뉴일입니다. 세대수는 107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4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법인 보유분이 무피 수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1동 고층 남향 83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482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이며 프리미엄은 무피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입니다. 세대수는 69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500만원, 9월 무피으로 시세는 7월 대비 변동 없고 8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7동 2층 동양 84B 타입 매물로 분양가 6억 1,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20만원, 프리미엄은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6억 4,220만원입니다. 중도금 50% 후불제로 이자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하늘채 포레스원입니다. 세대수는 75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4천만원, 8월 3,500만원, 9월 3,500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500만원 하락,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5동 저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1,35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00만원, 프리미엄 3,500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6,950만원입니다. 중도금 50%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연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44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일반 분양 매물이 별로 없어 모집 공고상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59타입은 4억 5,600만원에서 4억 7천만원까지이며 74타입은 5억 1,379만원에서 6억 350만원까지이며 84타입은 6억 5,843만원에서 6억 7,187만원까지입니다. 추가로 발코니 확장비는 59타입은 1,659만원, 74A 타입은 1,893만원, 74B 타입은 1,988만원, 84B 타입은 2,105만원입니다. 일반 분양 매물이 59타입 하나만 나와 있는 상태이므로 해당 매물만 살펴보겠습니다. 105동 저층 남향 59타입 매물 분양가는 4억 8,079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9만원, 프리미엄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738만원입니다. 전체 타입의 분양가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아스트룸 SK뷰입니다. 세대수는 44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1억 3천만원, 8월 4,500만원, 9월 4,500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8,500만원 하락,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5동 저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는 6억 4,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60만원, 프리미엄 4,500만원으로 총 매매가 7억 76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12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미소지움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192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300만원, 8월 300만원, 9월 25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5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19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는 6억 7,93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50만원, 프리미엄 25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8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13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입니다. 세대수는 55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손피 6천만원, 8월 손피 6천만원, 9월 손피 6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저층 남서향 102A 타입 매물로 분양가 5억 1,440만원, 발코니 확장비 749만원, 프리미엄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8,189만원입니다. 그러나 손피이므로 현재 프리미엄의 약 2배는 납부해야 매수 가능합니다. 중도금 50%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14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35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현재 매물은 없는 상태이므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59타입은 5억 6,180만원에서 8억 180만원, 74타입은 5억 7,050만원에서 8억 7,650만원, 84타입은 6억 6,870만원에서 9억 5,970만원에 이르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다만 층별로 분양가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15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래미안 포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4043세대의 초대형 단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8천만원, 8월 8천만원, 9월 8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306동 저층 남서향 84B 타입으로 분양가 6억 8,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60만원, 프리미엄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7억 8,660만원입니다. 중도금 50%는 무이자입니다. 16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신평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더일 신평역입니다. 세대수는 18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므로 분양가를 살펴보면 61타입 분양가는 3억 6,340만원에서 3억 9,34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650만원이고 66타입 분양가는 4억 500만원에서 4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760만원이고 84타입 분양가는 5억 2,280만원에서 5억 5,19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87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50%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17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사하입니다. 세대수는 1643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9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1천만원, 8월 1천만원, 9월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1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1동 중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4억 6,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10만원, 프리미엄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6,510만원입니다. 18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 부암 서희스타일스입니다. 세대수는 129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6동 3층 동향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4억 4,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090만원, 프리미엄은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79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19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낙민동에 위치한 낙민역 삼정그린코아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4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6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3천만원, 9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시세 변동 없습니다. 101동 3층 남동향 61B타입 매물이 분양가 3억 8,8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7,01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부산에 입주하는 약 1만 4천 세대 아파트 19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일부 단지들은 마피도 보이고 있었으나 일반적인 아파트라 보기 힘든 나홀로 아파트나 도시형 생활주택에서 마피 폭이 큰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지정기간이 남아있는 만큼 하락폭이 큰 매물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심지어 인기 단지의 경우 손피 즉 매도자가 실제로 받게 되는 금액을 프리미엄으로 요구하여 매수자가 양도세를 대신 납부하는 매도자 우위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24년 입주 아파트들은 시세 하락폭이 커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